2024년 6월 13일 오늘의 띠별운세 쥐띠. 오늘의 연애운은 상황을 차분히 관찰하고 지나치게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으니 자신의 몸 상태를 잘 살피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이익을 기대하지 말고 물건을 구매할 때 신중하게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36이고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연애운은 이해와 배려가 중요한 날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며 대화를 나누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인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자금 계획을 철저히 세워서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22이고 행운의 색상은 빨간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연애운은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가벼운 운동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 꾸준히 운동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대비책을 마련하세요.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7이고 행운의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연애운은 평소보다 감정 표현에 신경 쓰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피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금전적인 여유가 생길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12이고 행운의 색상은 노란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연애운은 로맨틱한 기운이 가득합니다. 상대방과 특별한 시간을 보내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규칙적인 생활습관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경제적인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29이고 행운의 색상은 흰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연애운은 상대방과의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을 보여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체력을 보충하기 위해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계획적인 지출이 필요합니다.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세요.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45이고 행운의 색상은 주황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연애운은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과도한 활동을 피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이익이 생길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기회를 잘 잡으세요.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18이고 행운의 색상은 분홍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연애운은 감정의 기복이 심할 수 있으니 차분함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정신적인 피로를 풀기 위해 명상이나 요가를 시도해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저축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10이고 행운의 색상은 보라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연애운은 소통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피로를 해소하기 위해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지출을 줄이고 절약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24이고 행운의 색상은 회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연애운은 사소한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인내심을 가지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규칙적인 운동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금전적인 여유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현명하게 사용하세요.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3이고 행운의 색상은 검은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연애운은 진심 어린 대화가 필요합니다. 상대방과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편안한 마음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예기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잘 활용하세요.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40이고 행운의 색상은 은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연애운은 상대방에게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신체적인 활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행운의 숫자는 15이고 행운의 색상은 금색입니다.